I was a diamond in the rough. Diamond in the rough. They said what we had wasn't enough.
아직 이제 스로틀이 아직,
이게, 이게 서툴러. 그래서 이게 하는 게 서툴러. 이게 할 때, 이놈을 잡고, 응, 응, 예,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립 잡는 부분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이 세 손가락으로 그립을 파지를 해주고 이 엄지로 걸어주는 거, 그리고 브레이크는 얹어 놓는 거. 우리 브레이크 잡을 때는 어떻게 했죠? 애기 손목 잡듯이 살포시.
에이 됐어요. 살살. 예.
오케이.
이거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유턴 한번 해볼게요. 스탠드 올리고, 우선 이제 뭐 유턴이든 코너의 기본은 속도를 줄이고 주시하고 기울이고 빠져나갈 때 동력이에요.
예.
근데 이제 기울이는 측면이 이제 시선의 각도와 이 핸들바의 각도가 맞아야 하고, 몸의 기울기는 lean in이 되느냐 lean out이 되느냐는 이 코너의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죠. 출발. 아래 보지 말고 넓게 돌아와 볼게요. 우측 붙어서 속도 줄이고 시선 기울이고 빠져나갈 때 동력 나이스. 좋아요. 우측에 붙어서 그거 좋아요. 속도 줄이고 시선 시선 확실하게 주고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속도를 조금만 더 줄여봐봐요. 유턴이 이렇게 쉬었더니 속도 줄이고 시선 기울이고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출발. 저희가 넓으니까 훨씬 더 해보세요. 더 돌 수 있어. 코, 코. 돌 수 있어요. 오케이. 속도를 그 전에 조금만 더 줄여봐봐요. 풋으로 확실하게. 오케이. 시선 좀만 더, 시선, 시선. 시선 저, 더 줬으면 잘했, 더 잘할 수 있어요. 저 보세요. 저, 저, 저 보세요. 저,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그렇죠. 아래 보지 말고 저 보세요.
속도 줄이고 시선, 몸 기울이고 몸 빠져주고, 오케이, 빠져나간 동력. 속도 줄이고 시선 기울이고 저 보세요. 오케이, 훨씬 더 덜 들어가죠. Good. 원을 그려볼게요. 원. 그렇죠. 시선 확실하게 주고 클러치 유격으로 빨라요. 잡았다 폈다. 몸의 반경을 시선을 더 주고 몸을 바깥쪽으로 더 빼보세요. 빨라요, 빨라. 저 보시면 돼요. 저, 저. 클러치 유격만으로. 오케이, 잡았다 폈다. 저 보세요. 저. 저 보세요. 오케이, 저. 빠르면 잡았다가 폈다. 반경을 좀 좁혀볼게요. 좀 더, 좀 더 저 보세요. 저. 오케이. Good. 빨라요. 오케이. 유턴 연습 출발합니다. 시선, 저 보세요. 시선. 이번엔 크게 돌아서 유턴 한번 해볼게요. 크게 가서 good, good. 좋아. 시선! 시선! Good. 왼쪽은 편한데 지금 우측이. 속도 줄이고 시선! 한 번만 더.
한 번만 돌아서 멈출게요. 제 앞에서 정지. 오케이, 한 번 더. 오, 나이스.